특검으로부터 매관매직 의혹을 받는 이배용 국가교육위원장이 오늘 사퇴 의사를 밝혔습니다. 이 위원장은 입장문을 통해 저는 오늘 국가교육위원장을 사임하고자 한다며 이 같은 상황이 발생한 것에 대해 송구스럽게 생각한다고 말했습니다. 이어 언론에 보도된 내용의 사실 여부는 조사 과정에서 성실히 소명하겠다고 덧붙였습니다. 김건희 씨에게 10돈짜리 금거북이를 건넨 의혹을 받고 있는 이 위원장은 지난달 28일 민중기 특별검사팀의 압수수색을 받았고 이튿날인 29일 국무회의에 나오지 않았습니다. 앞서 특검팀은 김건희 씨 일가의 양평 공흥지구 개발 특혜 의혹과 관련해 모친 최은순 씨를 압수수색했고 이때 금고에서 금거북이와 함께 이 위원장이 윤 전 대통령 부부에게 쓴 것으로 보이는 편지를 발견한 것으로 전해졌습니다. 특검은 이 위원장이 김건희 씨 측에 인사청탁을 했고 이를 통해 국가교육위원장으로 임명된 게 아닌지 의심하는 것으로 알려졌으며 조만간 소환 조사도 할 것으로 보입니다. 이 위원장은 이화여자대학교 총장을 지낸 역사학자로 박근혜 정부 시절 역사교과서 국정화에 참여했습니다. 친일 인사를 옹호하는 등 왜곡된 역사관을 갖고 있다는 지적에도 2022년 9월 윤석열 정부의 초대 국가교육위원장으로 임명돼 교육계에서 논란이 된 바 있습니다. 이 위원장의 임기는 이달까지입니다.
김건희 국정농단 특검이 오늘 이배용 국가교육위원장의 자택을 압수수색했습니다. 이배용 위원장이 윤석열 전 대통령 부부에게 금품을 건넨 정황을 포착했기 때문입니다. 앞서 특검팀은 김건희 씨 일가의 부동산 특혜 의혹에 관련한 압수수색을 하다 금고 하나를 발견했습니다. 그런데 이 금고 안에는 금거북이가 보관돼 있었습니다. 금거북이와 함께 윤 전 대통령 부부 앞으로 돼 있는 편지도 들어있었습니다. 이 편지의 작성자는 이 위원장이었습니다. 친일 인사 옹호 등 이념 편향 논란을 일으킨 인물임에도 불구하고
징병과 위안부 복원을 적극 독려한 김활란 잘 아시죠?
예, 김활란 선생님이 그거에 대해서 실명까지 할 정도로 저렇게 고뇌와 갈등을 겪으신 분이고.
지난 2022년 9월 윤석열 전 대통령은 이배용 초대 국가교육위원장 임명을 강행했습니다. 이 위원장은 김 씨에게 반클리프 앤 아펠 목걸이를 건넨 혐의로 이미 특검 수사를 받고 있는 서희건설 이봉관 회장이 이끄는 국가조찬기도회의 부회장을 맡고 있기도 합니다. 특검은 이 위원장이 윤 전 대통령 부부에게 금품을 주고 공직을 받은 이른바 매관 매직을 한 것이 아닌지 의심하고 있습니다. 이 위원장은 공수처가 확보한 김건희 씨의 통화 내역에도 등장하는데 두 사람은 2023년 7월 26일에 9분 23초가량 통화를 했습니다. 이 위원장 측은 압수수색에 대한 입장을 묻는 MBC 취재에 응하지 않았습니다.